과거 미국이 한국을 도운 이유와 지금 미국이 대만을 지원하는 이유, 두 사례가 비슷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질문입니다. 미국은 정말 순수하게 도와주기 위해 움직이는 걸까요? 한국에서 미국은 공산주의 확산을 막기 위해 남한의 군대를 주둔시켰습니다. 육 점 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직접 참전했고 결과적으로 남한 방어와 한미상호방위조약 체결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의문점, 한국을 돕는 명분 뒤에 미국이 얻은 이익은 무엇이었을까요? 대만 역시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입니다. 미국은 중국 압력에 대응해 무기 지원, 군사훈련, 외교적 지원을 합니다. 하지만 의문점, 미국이 직접 주둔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미국이 두 나라를 지원하는 이유는 단순한 도움만이 아닙니다. 한국 사례에서는 공산주의 방지, 군수산업 시장 확보, 친미 정부 유지가 주요 이익이었죠. 대만은 중국 견제, 태평양 전략 요충지 확보, 첨단 산업 반도체 공급망 확보, 반중 성향 정부 유지가 이익입니다. 의문점, 우호적 지원이라는 명분과 실제 이익, 어느 쪽이 더 큰 영향을 미쳤을까요? 한국과 대만, 전략적 위치가 비슷합니다. 미국은 직접 개입할 때와 지원할 때 방식만 다를 뿐 자국 이익과 동맹 안보를 동시에 고려합니다. 의문점, 현재 대만이 한국처럼 직접 개입을 받을 가능성은 있을까요? 역사와 현재를 보면 미국의 우호적 행동에는 도움과 실리적 계산이 항상 섞여 있습니다. 과연 미국의 선택은 도움일까요? 전략적 계산일까요? 결국 한국과 대만 사례에서 전략적 요충지를 지원하는 미국의 행동에는 역사적 교훈이 있습니다. 단순한 친선이 아닌 전략의 경제, 정치적 이해관계가 함께 작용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마지막 의문점, 앞으로 미국이 어느 정도까지 개입할지 그 선택은 누가 결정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